네, 2024학년도 3월 모의고사 20번, 사회문화 20번 문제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번에 출제된 세 가지 도표 문제 중에서 학생분들이 가장 많이 시간을 쏟았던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가장 까다로웠던 난이도로 출제되었다고도 생각을 하고요. 이제 부양비 도표 문제 같은 경우에는 항상 이제 출제가 되면은 유소년 인구와 부양 인구, 그 다음에 노년 인구와 전체 인구를 다 우리가 적어야 돼요. 표로 적어서 푸는 게 훨씬 더 여러분에게 문제를 풀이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조금 더 까다로웠던 게 A 지역과 B 지역으로 또 나눠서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A 지역과 B 지역까지 같이 표시를 해줘야지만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도움을 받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 다음 문제에서 지금 주어진 힌트를 보면요. 부양인구가 T년의 A 지역과 B 지역이 같다. 그 다음에 T 플러스 50년에 B 지역이 A 지역이 3배다. 지금 똑같은 한 문장 내에 있기 때문에 이 친구도 지금 부양인구에 대한 힌트가 되는 것이지요. 그 다음에 A 지역과 B 지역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고 전체 인구는 T년과 50년이 동일하다. 전체 인구가 동일하다란 단서가 주어졌어요. 그럼 지금 인구에 대한 힌트가 나온 게 부양인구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부양인구의 A 지역의 부양인구를 100, B 지역의 부양인구도 100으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기서 50년에 A 지역의 인구를 100, B 지역을 300 이렇게 잡는 친구는 없었겠죠. 왜냐하면 어떠한 힌트도 없잖아요. A 지역의 부양인구와 50년의 A 지역의 부양인구와 T년의 A 지역의 부양인구와 동일하다. 이런 힌트가 없었기 때문에 함부로 여러분 이렇게 100, 300으로 인구를 잡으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문제에서 앞으로 어떻게 이제 문제를 풀어나가야 되냐면 노년 부양비와 노령화 지수 이렇게 두 가지 지표가 주어졌기 때문에 이걸 이용해서 유소년 인구와 노년 인구를 파악을 하고요. 그걸 통해서 이제 전체 인구를 파악을 하면 T년의 전체 인구와 T 플러스 50년의 전체 인구가 똑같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T 플러스 50년의 전체 인구를 알 수가 있고요. 이걸 통해서 이제 또 노년 인구, 부양 인구, 유소년 인구를 유추해 나가는 방식으로 문제를 풀어 나가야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가볼게요. 먼저 노년 부양비 같은 경우에 노령화 지수 두 가지 지표 중에서 노령화 지수는 유소년 인구도 모르고 노년 인구도 모르기 때문에 이걸 활용하기는 좀 힘들 것 같고요. 노년 부양비는 우리가 지금 부양 인구를 가정을 했기 때문에 이걸 통해서 노인 인구를 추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부양 인구가 100명일 때 노인 인구가 얼마인지 모르니까 미지수 X로 두고요. 곱하기 100을 한 값이 A 지역은 75, B 지역 같은 경우에는 25가 나왔다라고 얘기했으니까 뭐 계산할 필요도 없이 A 지역의 노인 인구는 75명, B 지역의 노인 인구는 25명이라는 거 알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걸 바탕으로 이제 노령화 지수도 구할 수 있는데 유소년 인구 분의 A 지역의 노인 인구 75명이지요. 곱하기 100을 한 값이 100이 나왔습니다. 자, 노령화 지수가 100이 나왔다는 얘기는 결국 이거 약분하면, 이거 넘겨서 이렇게 약분을 하면 결국 유소년 인구랑 노년 인구가 값이 똑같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유소년 인구 A 지역도 75, B 지역 같은 경우에는 유소년 인구 B 지역 분의 25 곱하기 100을 한 값이 20이 나왔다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B 지역의 유소년 인구는 125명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A 지역의 T년 A 지역의 전체 인구 250명이고요. B년 B, 아 죄송합니다. T년의 B 지역 전체 인구도 250. 따라서 각국의 전체 인구는 500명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각국의 전체 인구가 500명이니까 T 플러스 50년에도 그대로 500명이 되겠죠. 그럼 이제 여기서 문제가 생기는데 우리 이제 유소년 인구, 부양인구, 노년 인구를 이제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유일하게 쓰지 않은 단서가 바로 이 단서죠. T 플러스 50년에 B 지역이 A 지역의 3배이다. 그러니 어쩔 수 없이 우린 또 미지수를 써줘야 됩니다. B 지역의 부양인구를 3x, A 지역의 부양인구를 x 이렇게 둘 수가 있겠죠. 이렇게 부양비 도표 문제에서는 미지수를 활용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많은 학생들이 문제에서 미지수를 활용해서 방정식을 풀어내는 걸 좀 두려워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연립 방정식 정도만 세워도 그 수준에서 이제 문제는 다 풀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겁먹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부양인구를 어느 정도 미지수로 설정을 했으니 노년 부양비를 먼저 건드리는 게 맞겠죠. 그럼 T 플러스 50년에 A 지역의 부양인구를 X명이라고 했을 때 T 플러스 50년에 노인인구를 몰라요. A 지역이죠, 지금. 네. 곱하기 100을 한 값이 250이 나왔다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정확하게 A 지역의 T 플러스 50년 노인 인구를 알 수는 없지만 X분의 노인 인구가 2분의 5가 나와야 되니까 노인 인구는 2분의 5x가 되지 않을까라는 추측을 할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 노인 인구가 2분의 5x라는 가정이 있을 때 노령화 지수 500을 한번 볼게요. 그러면 A 지역에 T 플러스 50년 유소년 인구 분의 2분의 5x 곱하기 100을 한 값이 500이 나와줘야 되니까 유소년 인구 분의 노인 인구가 이게 총 5라는 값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죠. 얘를 이항을 해주면. 따라서 유소년 인구는 2분의 1x가 되겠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A 지역의 전체 인구는 총 몇 x? 4x가 되겠구나라는 것도 우리가 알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이거랑 똑같은 방식으로 B 지역의 인구도 한번 나타내 보겠습니다. B 지역의 부양인구가 3x일 때 노년 부양비가 50이래요. 그럼 노인 인구를 우리가 모르지만 곱하기 100을 한 값이 50이 나왔다라는 얘기니까 B 지역의 노인 인구는 2분의 3x가 되겠죠. 그 다음 노령화 지수가 100이 나왔다는 얘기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노인 인구와 유소년 인구가 동일하다는 얘기죠. 따라서 유소년 인구도 2분의 3x. 그래서 B지역은 총 인구가 6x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둘을 더한 10x가 곧 500명이라는 얘기니까 우리가 여기서 x는 50이라는 걸 알아낼 수가 있고요. 그럼 이 x가 50이라는 걸 바탕으로 실제 숫자를 나타내면 각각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겠네요. 여기는 총 200명 이렇게 되겠고요. 여기는 300명이 되고 여기는 150에 75, 75 이렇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 숫자를 다 구했으니까 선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1번. T년의 갑국의 노령화 지수는 60이다. T년의 갑국의 노령화 지수를 알기 위해선 전체 유소년 인구와 전체 노년 인구를 파악을 해야 되죠. 그럼 200분의 100 곱하기 100이니까 약분을 하면 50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노령화 지수는 60이 아니라 50이다. 이렇게 해주셔야 되겠고요. 2번을 보시면 T 플러스 50년의 갑국의 노년 부양비는, 그러면 여기 유소년 인구가 100, 부양인구 200, 노인인구 200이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노년부양비는 200분의 200 곱하기 100 이렇게 되는 게 맞겠죠? 200분의 200 곱하기 100은 약분하면 100 이렇게 되니까 맞습니다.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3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국의 유소년 부양비는 T 플러스 50년이 T년보다 크다. 그러면 T 플러스 50년의 유소년 부양비부터 한번 볼까요? 200명분의 100명 곱하기 100이니까 50이 되겠고요. T년은 200명분의 200명 곱하기 100 이렇게 돼서 100이 되겠네요. 따라서 50이 100보다 크다? 작다라고 얘기를 해줘야 되겠죠. 3번 선지 틀렸고요. 4번 선지 한번 보겠습니다. A 지역의 부양인구는 T년과 T 플러스 50년이 동일하다. T년의 부양인구 100명, T 플러스 50년의 부양인구 50명 동일하지 않지요. 여기는 100명이고 여기는 50명이고 동일하지 않습니다.
B지역의 유소년 인구는 T 플러스 50년은 75명 맞죠? 그 다음에 T년은 125명으로 많다가 아니라 적다가 돼야 되겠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